제가 면접을 보러 갔는데 사장님이랑 매니저님 그리고 저 해서 이 대 일로 면접을 봤거든요. 사장님이 교포분이세요. 한국어보단 영어가 편하신 분이고 또 거기에 오는 customer들이 대부분 다 여기 현지 분들이기 때문에 영어로 소통을 해야 되는 일이 대부분이라서 영어로 면접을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. 영어로 면접을 봐야 된다는 거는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어떡하지? 완전 망했다 이 생각이 일단 처음에 들긴 했거든요. 근데 뭐 겉으로는 음, 영어 괜찮아, 완전 괜찮아 이러고 면접을 보기 시작했어요. 나름 뭐 이것저것 제가 이전에 했던 판매 업무라든지 또 식당이다 보니까 음식 관련된 일을 해본 적이 있는지 팀으로 일을 했는지 그런 것도 물어보시고 떨리기도 하고 영어가 그렇게 백 퍼센트 잘 되는 편이 아니니까 그래서 말을 하면서 좀 버벅대긴 했는데 그분들이 얼추 뉘앙스나 이런 걸 알아들으시고 나름 좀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데 저한테 트라이얼을 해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도 트라이얼 너무 하고 싶다, 좋다 이랬는데 트라이얼을 하루 날을 잡아서 할 건데 한 시간 정도 진행을 할 거래요. 근데 무급이라는 거죠. 속으로 엥? 싶었어. 근데 그게 약간 표정에도 보였나 봐요. 그래서 사장님이 우리 팀에 핏할지도 모르고 반대로 너도 우리 팀에 네가 맞을지 잘 모르잖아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확인하려고 그래서 트라이얼을 한 시간 정도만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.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 뭐 한 시간이고 자시고 간에 어쨌든 제가 트라이얼이라고 해도 그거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걸 무급으로 한다? 이거는 아니다 싶더라고요. 속으로 아, 이래서 한인잡은 걸러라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일 차로 들었었고 그 다음으로 이 차로 들었던 포인트가